자, 뭐 별거 없어요. 안녕 잘가인데 미리 보기를 한번 보시면 안녕 잘가가 이렇게 두 개가 붙어서 나옵니다. 자, 그래서 저희가 알고 있는 방식으로 일단 해볼게요. 자, 안녕을 먼저 빨간색 백그라운드로 잡아주시고 그 다음에 크기를 좀 키워야겠죠? 폰트 사이즈입니다. 이런 건 검색을 해보세요. 자, 그 다음에 글씨가 좀 진한 것 같기도 하고 그냥 넘어갈게요. 그 다음 밑에다가 섹션 그린입니다. 자, 근데 문제는 이 안녕이 지금 너무 돼지처럼 양쪽 다 차지하고 있으니까 자, 이런 생각을 할 수가 있어요. 아, 이 안녕의 width를 좀 줄여야겠다. 그래서 100픽셀 정도만 잡으면 줄어드니까, 그죠? 잘가도 width를 줄여서 잡아주면은 줄어드니까 위로 올라갈 것 같은데 안 올라가죠? 자, 일단 제가 요거 팁 하나 드릴게요, 여러분. 이제 이렇게 한 상태에서 키보드에서 F12키를 눌러보세요. F12. 자, 그럼 요거 크롬 개발자 도구라는 게 이제 열리는데 요게 되게 유용한 것 중에 하나가 요 아이콘 요거 있죠. 화살표. 요거를 누르시면은 여러분들이 이렇게 선택을 할 수 있어요. 태그들을. 그래서 요 안녕을 한번 요 안녕 쪽을 눌러서 div를 볼게요. 자, 이런 식으로 나중에 뭐 내가 지금 선택한 요소들이 어떻게 배치되어 있는지 요 F12 눌러서 확인 가능합니다. 자, 됐죠? 자, 지금 얘가 잘가가 안녕이 되게 많이 그 공간이 남음에도 불구하고 잘가가 밑에 있는데 이거는 약간 페이크입니다, 여러분. 자, 아까 div 같은 경우 여러분들이 딱히 이제 정하지 않으면 좌우를 다 쓴다 그랬잖아요. 오토라 그랬어요. 오토. 자, 그럼 얘가 100픽셀로 고정한다고 해서 100만 쓰느냐? 그렇지 않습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얘는 우리 눈에는 안녕해서 백그라운드가 좁아 보이지만 얘는 한 줄 다 쓰고 있어요. 여전히. 한 줄 다 쓰고 있기 때문에 잘가가 위로 올라갈 수가 없습니다. 자, 그게 왜 그런 거냐면 여러분, 여기서 제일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이 속성이에요. 디스플레이.
자, 여러분들이 디스플레이라는 걸 따로 준 적이 없잖아요. 그죠? 하지만 디스플레이라는 속성이 얘는 이미 적용이 되고 있습니다. 보시면 제가 블록이라고 해볼게요. 자, 별 차이가 없죠, 지금 결과에. 이건 여러분들이 적지 않으셔도 display block이 적용되어 있다는 뜻입니다. 별 차이 없죠. 자, 그래서 display block은 이게 요 의미예요. 자, 요거는 한 줄 다 써라. 자, 요런 뜻이 있습니다. 그렇죠? 그럼 한 줄 다 써라 라는 거 말고도 있겠네요. 그렇죠? 찾아보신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inline block이라고 있어요. 자, 그래서 얘를 inline block으로 바꿔주시면 안 올라오죠, 여러분? 그죠? 올라올 것 같은데 얘도 바꿔줘야 돼요. 자, 여러분 쇼 올라옵니다. 그죠? 자, 그래서 inline block은 한 줄을 최소한으로 사용해라. 최소한이라는 거는 어쨌든 얘네들 이 div나 섹션이라는 애가 가지고 있는 컨텐츠가 있기 때문에 컨텐츠는 나타내야 되죠. 근데 컨텐츠 이외의 공간은 쓸모가 없잖아요. 그래서 최소한이라는 거는 컨텐츠를 나타낼 만큼만 쓰라는 얘기입니다. 그죠? 자, 그럼 아까 얘 안 하고 위에만 inline block 하면 왜 안 돼요? 얘는 안녕은 이제 홀쭉해졌어요. 다이어트해서. 하지만 잘가가 여전히 한 줄 다 차지하고 있어서 올라갈 수가 없어요. 그래서 둘 다 홀쭉하게 만들어야 바로 옆에 붙을 수가 있습니다. 그렇죠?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레이아웃을 잡을 때 이제 그냥 나란히 이렇게 그려주거든요. 브라우저는 여러분이 그리시는 이 블록을, 태그들을 그냥 나란히 그려줘요. 나란히 그려주는데 inline block을 하지 않으면 나란히 그려줬지만 나란히가 아닌 것처럼 보이죠. 근데 이게 나란히입니다. 결국 안녕이라는 애가 하나 다 쓰기 때문에 그 밑에 줄에 올 수밖에 없는 거예요.
근데 너비만 잘 줄여주시면 이렇게 딱딱 붙어요. 얘는 기본적으로 기본적인 속성이 그렇습니다. 하나 만들면 그 다음 거는 옆에 붙고, 그 다음 건 옆에 붙고, 옆에 붙고, 붙을 데가 없으면 밑으로 가요. 근데 블록을 사용하시면은 한 놈이 한 줄 다 쓰니까 옆에 붙을 데가 없어서 바로 밑으로 가는 겁니다. 그래서 가장 중요한 속성 중에 하나, 어렵진 않지만 여러분들이 요거를 잘 이해를 하고 계셔야 돼요.